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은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을 때 믿음으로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의 길을 가고 있지 않다 이렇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버렸다. 우리가 어제 살핀 말씀 15절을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14절 보니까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랬습니다. 믿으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성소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구원의 반석이 되십니다. 그런데 믿지 아니하면 오히려 성소 되신 하나님이 걸림돌이 되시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신다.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영광과 복과 생명 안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포도원 주인의 비유를 하실 때 주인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맡기고 때가 되어서 소출을 얻으려고 종들을 보내죠. 그런데 그 농부들이 종들을 때리고 그리고 죽이고 나중에는 주인의 아들까지 죽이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시고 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성경책으로 함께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21장을 보시면요. 마태복음 21장 42절부터입니다. 마태복음 21장 42절부터 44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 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의 대상이 누굽니까? 45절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 하는 그 내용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너희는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러니까 이 말씀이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내려진다 하는 이 말씀이 해당되는 사람이 성경도 없고 성경도 안 읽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지 않았느냐 하는데 눈이 가려져서 성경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 대제사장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 회중들 앞에 서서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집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가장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로 그렇게 보여지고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에게 임한 심판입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 소출을 내어놓지 못한 농부들이죠. 그 아들을 죽인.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사두개인들이 재판을 하고 예수님을 이방인들에게 넘겨주는 그 십자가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길 것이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왜냐하면 너희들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리라. 하신 말씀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버린 돌이 하나님의 나라의 하늘 성전의 기초석이 되고 머릿돌이 되게 하시는. 근데 그들을 건축자들이라고 말씀하시죠. 자기가 스스로 건설하고 만드는 주체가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이 스스로 만드시는데 우리는 그 속에 내가 했습니다, 내 공로를 자랑할 수가 없죠. 하나님이 건축자이십니다, 사실. 그런데 내가 건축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스스로 만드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신, 또 거룩한 씨가 되신 그 아들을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씨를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고 버렸기 때문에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에 열매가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했다고 하는 자기 자랑밖에 나오지 않고 교만밖에 나오지 않고 멸시밖에 나오지 않고 자기 사랑밖에 나오지 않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그 열매 맺는 백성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내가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라 하는 이 고백이 나오고 온유가 나오고 겸손이 나오고 사랑이 나오고 용서가 나오고 그리고 화평이 나오는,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열매, 빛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건축자가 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아들을 영접하고 거룩한 씨를, 하나님의 성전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주님이 거하실 자리를 내어놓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는 것처럼 보였지만 믿음이 없는 그들은 심판을 당하게 되고, 겉으로 볼 때에는 믿음이 없어 보이는 세리나 또 창기나 죄인들이 예수님의 친구가 되어서 그들에게 구원이 선포가 되는, 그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이사야 8장 15절에서 살폈던 14절 15절에서 나오는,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주로 오시기 때문에 그 돌이 성전의 모퉁이 머릿돌이 되시는 예수님이 그 돌이 그들 위에 떨어지고 또 그들이 예수님 위로 떨어져서 깨지고 또 가루가 되고 흩어지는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빛과 안식으로 들어가게 되고, 고린도전서 9장 16장 22절 보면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의 주를 만날 수밖에 없는 오직 믿음으로만 임마누엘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다가 그 믿지 않는 길로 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를 통해서 너는 이 증거의 말씀, 이 율법의 말씀을 제자들 가운데에서 싸매고 봉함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것인지 안 되는 것인지 보자. 봉함을 하는 이유는 나중에 네가 그렇게 언제 얘기했느냐 하지 않도록, 못하도록 1.1획도 변개하지 말고 누구도 고치지 못하도록 그것을 싸매라. 나중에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면 그들이 얼마나 믿음이 없었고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진실했는가 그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싸매고 이사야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17절을 오늘 본문 다시 돌아와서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지금 당장 심판하지 않으시죠. 앗수르로 말미암아 고통받지만 그 창이란 하수가 목에까지 차오르지만 그것 때문에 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조롱하고 멸시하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수록 하나님이 조롱을 받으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한번 봉함해 봐라. 이것이 되는 것인지 안 되는 것인지. 그리고 이사야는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이와 같은 태도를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거룩의 씨를 이미 심어 주셨다 그랬는데 그것이 씨라고 하는 형태는 말씀이 약속이라고 하는 형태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씨는 보이지 않죠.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보이지 않으니까 믿지 않는. 그러나 그 속에는 약속이, 언약이 작동하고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방인들이 둘러 진치고 이 나라가 거의 망할 지경이 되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시는 여호와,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라 하는 것입니다. 그 이방인들을 바라보지 말고, 세상길로 나아가는 사람들 바라보지 말고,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제 하나님은 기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기적은 그 과정이 없는 것이고 인내가 없는 것이고 기다림이 필요치 않은 무엇인가를 사람들이 바라죠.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구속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씨를 심으시고 아버지도 기다리시고 그 기다리시는 하나님 말씀을 이루실 때까지 나는 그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 보시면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그 믿음을 도우시는 하나님, 징조를 주셨습니다. 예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언제 어떻게 성취가 될지. 스알야숩, 그 아들로 징조를 주셨죠. 마할살랄 하스바스, 그 아들로 징조를 주셨죠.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징조였습니다. 그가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이 아이가 다 자라기 전에 이 말씀이 성취되리라 하셨고, 마할살랄 하스바스 이미 더 임박해져서 그가 아빠라 부르기 전에, 엄마라 부르기 전에 아주 가까이 왔다. 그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징조와 그 예표가 하나님의 말씀이 멀리 있는 약속이 아니다. 그 아들입니다. 아들. 우리가 사는 아주 가까운 일상 속에, 가정 안에, 우리 인생 안에, 그리고 이 모든 창조의 세계 그리고 질서 속에서 그렇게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시간이 흐르죠. 그 과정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이 모든 만물 가운데에서 잔잔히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을 읽을 수 있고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 역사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징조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는 자들, 그들이 신접한 자와 마술사를 따르라, 그렇게 백성들을 종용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진리를 버리면, 참된 믿음을 버리면 그때 동시에 일어나는 현상이 거짓되고 허망하고 무익한 종교가 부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을 버린 그 자리는, 좋은 것이 비워진 자리는 아주 나쁜 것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신접한 자, 무당을 쫓고 마술사를 쫓습니까? 그들은 진리에 관심이 없습니다. 당장의 답을 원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없는 것이죠. 신접한 자와 마술사는 나중에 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당장 답을 줍니다. 그것이 맞는 것이든 틀린 것이든 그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왜? 그들이 원하는 바를 주면 되기 때문에. 그들이 듣고 싶은 것을 들려주면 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당장에 그렇게 되는 것, 그런 것은 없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다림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죠. 그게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우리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사랑을 나누자 하시고 내 마음을 내놓으라 하시고 하나가 되자 하시고 성소에서 하나님의 장막에서 함께 거하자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당장 뚝딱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 모든 우리 인생에 들어오는 문제들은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이 잠깐 부리시고 사용하시는 도구일 뿐이고, 그것이 본질도 아니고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크신 존재, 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요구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거하실 자리를 내어놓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 인생의 모든 일들이 우리 뜻대로만 되진 않습니다. 어려움이 있죠. 그러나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5장 3절 4절에서. 왜냐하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이런 과정이죠. 환난이 있는데 그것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 인내는 연단으로 가게 만들고 그 연단을 통하여서 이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모든 시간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참으로 우리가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가는 그것을 하나님이 필요로 하십니다. 그러니까 신접한 자들과 무당들이 절대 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리의 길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의 빛이 되시는, 그러니까 산자를 위하여 어찌 죽은 자에게 묻겠느냐. 그 길로 가도록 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의 길을 가도록, 말씀의 길을 가도록 너는 선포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것을 말하지 않으면 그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길을 가도록 너는 끝까지 그 사명 감당하라.
그럼 믿지 않는 자들이 가게 될 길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마지막 두 절을 참 빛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20절에 나와 있는데 21절, 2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헤매고 곤고하고 또 굶주리고 또 굶주릴 때 격분하고, 그 속에 믿지 않는 것은 본인의 책임입니다. 그런데 격분하고 분노하고 모든 세상 만사에 만족이 없고 그 왕을 저주하고 그 하나님 저주하고 모든 것을 남 탓하고 그런 분노 속에서 살면서 22절 보니까 흑암이라고 한 단어가 무려 3번이나 나왔습니다. 흑암과 환난과 고통 속에서, 그리고 심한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게 되는, 빛을 보지 못하는 것, 그것이 인생으로 하여금 가장 어려운, 가장 참혹한, 그리고 저주 아래 놓여 있는 그것이 바로 빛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 환난이 없나요? 어려움이 없나요? 그렇지 않죠. 네. 사도 바울의 인생만 보더라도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이하를 보면 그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는가. 그러니까 수없이 옥에 갇히고 또 수없이 매를 맞고 또 수없이 죽을 위험에 처하게 되고 또 40에 하나 감한 매, 그거 한 번 맞으면 거의 죽을 지경이 되는 그 매를 5번 맞고 또 태장으로 3번 맞고 또 한 번 돌로 맞고 또 바다에서 그렇게 죽을 위험을 겪고 강에서 동족에게, 거짓 형제들에게 뭐 수많은 위험과 또 헐벗고 굶주리고 여러 번 춥고 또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다른 것이 있어요. 한 가지 다른 것. 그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있지만은 그가 흑암에 다니지 아니하고 빛 가운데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를 빛 가운데 만났고 그 빛 가운데에서 행하고 그는 환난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으로 들어가는 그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이 결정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빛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은 위를 봐도 소망이 없고 아래를 봐도 소망이 없는. 근데 믿는 자들은 이 땅에서는 소망이 없지만 스데반처럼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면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그 우편에 서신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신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빛 가운데에서 빛의 열매를 맺어가며 우리의 빛이 되시고 생명이 되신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만이 하나님이 빛을 주신 그 빛을 영접하고 기뻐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 믿음만이 우리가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도록 만드는 믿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시고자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 약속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고 성령을 통하여서 거룩한 씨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항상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그 빛을 바라보고 빛 가운데 행하며 빛의 열매를 맺어가며 영원한 영광의 빛 가운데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날마다 들어갈 수 있는, 걸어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말씀 안에서 새 생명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하신 임마누엘의 축복을 믿는 자에게만 누릴 수 있는 이 축복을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누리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분노와 격분과 원망과 불평이 아닌, 남 탓이 아닌 오직 온유와 겸손의 열매를 맺어가고 사랑과 용서와 화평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어지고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모자라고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난의 상황을 우리 만날 때에도 약속의 씨가 우리 속에 들어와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이 일을 말씀대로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으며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하는 이 믿음으로 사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지 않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생명의 말씀, 어떨 때는 씨와 같아서 잘 보이지 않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주목하게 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 소망이 없지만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주목할 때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시오며, 하나님 이 말씀의 성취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믿음으로 날마다 빛의 열매를 거두어가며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드시고 우리의 걸음을 붙드시고 우리 모든 가정 속에서 하나님의 징조를 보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